여기 전면 시트지, 저기 목공, 저기 목공에서 도색, 도색. 여기 앞뒤로 시트지, 여기 밑으로 템버보드, 위에는 목공에서 도색, 그 다음에 간접, 저 끝까지 간접. 저거 철거, 철거하고 저기 위에 시트지, 저기 시트지, 저기 연장해서 여기까지. 여기 어, 템버든 도색, 저 필름이든 여기 이제 바꾸는 거. 그리고 밑에 필름 쿠션 바꾸고 펜던트 바꾸고 여기 조명 전체 다 바꾸고, 조명이 서른여섯 개, 그 다음에 삼 인치, 육 인치가 서른여섯 개, 삼 인치가 열두 개, 열세 개, 펜던트가 다섯 개. 그 다음에 저, 저기 있는 조명 하나 추가. 그 다음에 그 여기도, 여기도 박스, 여기도 박스 다시 하고 저거 에어컨 박스 가려주고. 음. 오케이, 여기까지.